잡고 있어, 잡고 있어. 와 씨발 기어 개빡세 얘네. 좆됐다.
못 잡아요?
아 나 좆됐다. 최대한 빨리 와줘. 나 좀 위험하다. 나 one hand dagger 있는데 씨발 십풀이야. 나 쫓아오는 중.
한 이십 초 걸려.
할만하거든? 와 개아파. 씨발 미쳤다.
아, 씨발, 존나 아파.
Whispering 볼까?
이십삼 일로.
뒤에 Whispering 아니야. 아 뭐야 이 새끼들 Whispering이네? 아 씨발 얘네 활잡이가 좀 많아. 할만해.
아, 씨발. 한 명 죽었어요. 저 힐 좀, 힐 좀. 감사합니다. 대거 스킬 다 빠졌어요. 루팅 다 했나, 얘가?
어 일단 할 거 했어.
씨발.
와봐. 대거 봐봐.
네.
대거 봐봐.
아, 씨, 신발 없어요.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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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루팅해 루팅해.
루팅, 루팅 할게. 칠 밀. 와, 씨, 뒤질 뻔했네, 진짜.
와 씨발 미쳤다 얘네. 아 좋았어 좋았어.